우리가 이기고 있을걸?
화이트가 이기고 있어요.
파울이다.
네.
어?
세 개잖아, 세 명이잖아. 심판이 세 명이잖아.
와, 커디.
화이트가 47.
네, 화이트가 47.
수비 이렇게 약해졌어. 수비 허수아비야 뭐야?
형이 없어서.
아니, 나는 그거 아닌데. 열심히 하라 이거지.
그 콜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예, 콜해주는 있어야 잘해요.
오. 와우.
됐다! 쓰리! 아, 동근이 형 좋다.
아.
아우.
동근이 형 주워 먹는 거 좋아. 많이 들어가. 적중률이 좋아.
아우, 지켰다. Good shot.
뭐야?
어우.
Good shot, good shot! 잘해.
아우. 오늘 되게 타이트해요.
Good shot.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에이, 패스 늦었어. 좀 늦었죠.
하지만
Good shot, good shot! 호사 더 빨리 줘야 더 빨리.
백코트 좀 신경 쓰자, 백코트!
어?
어우, 걸릴 뻔했어.
뭐야? 더 많아요.
아하.
오, good shot.
Nice 패스!
와.
와!
야, 아니 왜 같은 거에 계속 당해?
우리 왜 저 찬스가 안 나지?
아유. 어, 나이스! 용현아, 용현아, 백코트 좀 하자 그래.
발 빠른 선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미리 달려나가는 선수가 있어요.
원엽아, 많이 들어가지 말고 백코트 신경 써.
그게 아니야, 우리가 수비가 안 돼.
오, 아우. 아.
인형이가 보니까
너야지. 넣었다.
나이스.
아이고.
많이 좋아졌다, 근데.
아우.
아우, 그냥 밀고 가버린다.
잘 막은 것 같은데, 나는.
잘 막아. 힘이 좋으니까.
나는 파울도 아닌 것 같아, 저게.
근데 마지막에 몸이 따라가서 그건 부시스 파울은 아닐까, 그건?
잘 모르겠네.
그잖아.
잘 막은 것 같아.
백코트, 백코트, 원엽 백코트 먼저.
쏠만하다.
쏙!
아우.
쏙쏙이.
좋은데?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일단 밸런스가 좋은 것 같아. 그레이가.
와.
와.
못 넣으면 웃기겠다.
오? 왜 이래, 민영아!
아.
민이 와야지! 민영이 와야지! 에이.
아.
저걸 왜 쏴, 형기가.
예, 그냥 버티고 있었어야 되는데.
저건 아니야. 오!
파울. 아, 경기 진행 속도가 되게 빨라요. 아, 예, 진짜.
NBA 수준이야?
아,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 아, NBA 정도는 아니고. 근데 진행 속도가 확실히 빠르긴 했어요. 한 몇 분 동안.
와, 이거 잘 막았다.
파울.
왜 이번 게임 우리가 움직임이 둔하지?
화이트가 슈터가 한 명 없네.
아, 저 가드 게스트들이 빠지고 그런다.
네, 그래서 그래. 뭐야? 오.
오. 역전.
이거 4쿼터야?
3, 3.
예, 3쿼터야, 3쿼터. 3쿼터.
그래서 일요일날 와야지.
일요일날 못 나와야죠.
와. 오?
오, 와.
좋은데?
와.
나이스!
야, 스텝 엄청 좋았어요, 방금.
진작에 저렇게 해야지.
예. 진짜 파고드는 스텝이, 예, 되게 유려했어, 방금. 샷!
Block, block.
야.
아, 이기고 넣었어.
와, 블락 좋아하는데.
와.
요 동근이 형 좀 힘들어도 빨리 뛰어줘야 돼.
진행 속도가 빨라요, 되게. 플레이가.
아, 주지. 형기, 형기. Good shot.
아우.
잘해. Handoff. 어?
떨어져라. 나이스! 크다 커 동근이 형. 많이 안 벌어졌어. 아니야, 다 올라왔어.
하나 더?
샷! 3!
역동작 보였다. 나 같으면 파울한다, 나 같으면. 파울했어.
파울! 와, 제대로 파울했어. 와, 이건
나이스 파울, 나이스 파울.
아, 이거 2점을 안
나이스 파울.
이건 나이스 파울이다.
이건 벌었어요, 벌었어, 이건.
올라갈 것 같더라.
이건 진짜 벌었다. 아.
아, 아깝다.
잘 막았어.
잘 먹었지?
진짜 잘 막았다.
진짜 이거는 성공인데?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에이.
백코트가 너무 느린데.
민영이, 민영이.
3.
오?
샷. 아.
잘했다.
샷.
파울. 이거 안 불어?
나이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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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아.
3!
그냥 쏘지, 효승이.
나이스 동근이 형!
오, 파울, 파울.
페널티야? Nice.
페널티, 페널티.
동근이 형 2분 남았어. 2분 힘내.
되게 빡세요, 지금. <laughs> 경기 스피드가. 아, 씨. 아, 60점대 경기. 아.
Nice. 백코트 백코트.
다시 역전, 화이트. 아, 1점 차예요. 아, 씨.
용현이가 와야 되는 거야. 용현이가? 밑에
아이고, 패스. 패스가, 투바케 패스가. 투바케, 투바케. 뭐야.
Good good. 야, 현호가 밑선이야? 근데 왜 그래 수비가 지금?
오, 형 괜찮아?
오.
심하게 넘어졌어.
더,
파울이다 파울.
아우, 형기 굳이.
파울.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
형기 오픈인데 까비. 형기 박수 쳐. 박수.
손이 좀 깊게 들어가.
박수 쳐.
아.
이득인데?
오케이, 오케이. 샷. 들어갔다. 아유.
Nice!
나이스 리바.
One shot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아니, 아니. 다시 메이드.
오, 잘 줬다.
하나 떨어져라 제발. 떨어져.
3포인트.
저기 3야.
아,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2점, 2점.
아, 여기서 보면 파란색이랑 보였어서 안 보였어.
오!
우와.
하나 있어 하나 하나 하나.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하나, 하나, 하나.
4, 3, 2, 5?
아까비 아까비.
63.